기아 타이거즈 황대인 승리를 위하여 다 함께 외쳐라. 안타 홈런 황대인 너는 달려라, 너는 달려라. 기아 타이거즈 황대인 승리를 위하여 다 함께 외쳐라. 안타 홈런 황대인.
자, 우리의 목소리로 기아! 기아! 빰빰빠바바밤.
기아!
자, 오늘 토요일을 맞아 정말 많은 우리 타이거즈 팬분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연승을 이어가기 위해서 우리 타이거즈의 똘똘 뭉친 응원의 힘이 필요합니다. 그 응원의 힘 목소리로 표현 한번 해봅시다. 위층에 계신 분들도, 위층에 계신 분들도, 그리고 외야에 계신 분들도, 외야에 계신 분들도 서프라이즈 존 함께 기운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손 들고 호루라기 소리에 맞춰서 저 음악 소리 묻어버릴 정도로 박수 치면서 어이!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준비, 준비! 정말로 깜짝 놀랄 정도로 한번 해봅시다!